어, 소비자가 직접 그 전동차 운행을 하면서 브레이크를 당겨 놓고 악셀레다를 작동을 이렇게 하면은 차가 안 움직입니다. 여기 있는 그 안전 스위치가 작동을 하면서 악셀레다 레버 전원을 차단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놓으면은 정상 작동이 되고 당기면은 악셀레다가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전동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현재 어, 칠백 킬로미터까지 실어서 운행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십오 도 경사가 있을 경우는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적재 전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지 삼백 어, 적재함은 이렇게 허리를 양쪽으로 이렇게 제껴준 다음에 문을 열으시고 삼면이 모두 개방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쉽게 개방하고 잠글 수 있습니다. 아, 이지 삼백 전동 차량의 덤프 사용을 할 때는 꼭 사이드를 따락 소리가 최대한 위에까지 올려준 상태에서 하차해서 어, 이쪽 손잡이가 있습니다. 손잡이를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즉, 뭐 하차할 물건들을 내린 다음에 어, 다시 여기 와서 이렇게 살짝 내려주시면은 간단하게 덤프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차에 충전을 할 때는 반드시 전동차 쪽에 충전이라는 것을 캡을 열은 상태에서 전동차에 먼저 코드를 꽂은 다음에 마지막에 전기 코드를 이렇게 꽂으면은 충전이 되는 겁니다. 어, 저희 이지 삼백 전동차는 한 번 충전해서 약 육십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배터리가 완전 방전된 상태에서 어, 충전 시간은 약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가량 충전을 하면 완료됩니다. 적재함 사이즈는 어, 구십이 센티미터에서 어, 길이 일 미터 십, 적재 중량은 삼백 킬로그램가 적재 중량입니다. 물론 팽길에서는 칠백 킬로그램까지도 적재해서 주행을 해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어, 배터리 수명은 보통 저희들이 시골에서 판매를 해보니까 약 삼 년에서 오 년가량 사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지 삼백 전동 차량은, 어, 도로를 주행할 때는, 어, 반드시 면허증이 필요하고, 시골에서 그냥 농사용으로 농로나 이런 데서는 사용할 때는, 어, 굳이 뭐 면허증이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꼭 도로 주행할 때는 꼭 헬멧을 착용을 하고 운전면허증이 꼭 있어야 됩니다.